안녕하시지.
어, 그, 그래.
선배님 이거 선물
어? 뭐야? 이슬은 뭐야?
저 만들었습니다.
야스시켰어? 와, 너무 좋아. 밤새고 이렇게 좋은 거를 만들었구나.
우하 우하.
나는 오늘은 랜덤 야수를 시켜보려고 약간 이거랑 이거 섞이면은 어떤 아이가 태어날까 하면서.
재밌겠는데요?
어, 약간 그래도
그래서 일단 맨 처음은 누구랑 누구랑 조합해보려고요?
방금 받은 거를 하나 더 만들고 싶으니까 나는 안 보고 닌닌이랑 좀 밤에 일하는 친구를 섞이면은 그래도 블로리 나오지 않을까?
오, 그, 모르겠어요.
아닌가?
전 릴린이 없어가지고.
어? 어떻게 만들었어?
비밀.
어, 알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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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다. 여기 블로리나랑 밤에 일하는 친구를 야수시키면은 나온다. 그치?
뭐라, 뭐라.
뭐라고? 뭐라고 이러고 있어?
아, 이,
너도 시켰잖아? 얼마나 시켰는데 이거? 만들, 만들었대?
저도, 저는, 저는 그렇게 많이 안 시켰어요.
<laughs>
저는 그냥 사이 좋아지라고 같은 목장에 넣어둔 것 뿐이고.
그거를 쉽게 말하면 야수인데.
음.
나는 린린을 이제 노예로 수로 간단다.
<laughs> 우리 플럼린이 잘 부탁합니다.
바로 넣는다. 와, 뭐야? 역시 나는 선배라서 좋았다. 와, 이렇게 좋네.
<laughs> 아니, 초절기교를 안 보고 일단은 야스 시킨다고 넣는다고 막 그랬던 거야? <laughs>
<laughs> 나는 야수를 그냥 시킬 거야.
아, 그게 화이팅.
<laughs> 그냥 시켜버려. 고마워.